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이탈리아의 그 불규칙 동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불규칙 동사면 유추에 의해서 변하는 동사가 규칙 동사죠. 어떤 패턴이 있었죠. 그러나 습관과 관습과 에 의해서 또 여러 가지 역사적인 이유 속에서 변하는 동사를 불규칙 동사라 한다. 습관에 의해서 그냥 나오는 동사가 불규칙이라는 거죠. 그래서 불규칙 동사는 일상생활에서 빈번히 사용되는 아주 중요한 동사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러분, 불규칙 동사하고 규칙 동사면 어떤 게 더 쉬운 동사인가요? 우린 규칙 동사가 쉽고 불규칙 동사는 참 어렵다고 보죠. 그러나 모국어 화자에게 있어서는 불규칙 동사가 굉장히 쉬운 거죠. 왜냐하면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습관에서 나오니까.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냥 매일 쓰는 거니까. 이게 더 쉬운 거고, 예, 규칙 동사는 자주 사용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좀 생각해서 좀 쓰는 동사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불규칙 동사는 일상생활에서 빈번히 사용되는 중요한 동사들이니까 어떻게 해요? 불규칙 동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사실 쉬워야만 되는 동사죠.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해서 내가 그냥 습관이 돼서 아무 생각 없이 툭툭 튀어나오도록 그렇게 이제 습관을 들여야 되는 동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규칙 동사는 원래 쉬운 동사죠. 왜냐, 왜 쉬워요? 아무 생각 없이 매일 쓰니까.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 불규칙 동사 굉장히 중요하고 연습을 많이 해서 이것이 습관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말하고 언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해서 하면은 아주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고 사실 말이 안 돼요. 말은 생각 없이 툭툭 나와야만 이렇게 살아있는 말이죠. 그래서 특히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왜 규칙 동사가 쉽죠? <clears throat> 머리로 공부를 하니까. 근데 언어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뭔가 마음으로 그냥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다 오다는 뭐 우리가 매일 쓰잖아요. 어디 가니? 너 언제 오는 거야? 뭐 매일 쓰잖아요. 그죠? 이 동사 없이 우리 하루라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다, andare, 그죠? Venire. 그랬으니까 당연히 불규칙 동사겠죠. 습관에 의해서 그냥 나오는 동사다.
자, andare 동사 가다죠. 한번 봅시다. Vado, vai, va, andiamo, andate, vanno. 이렇게 되죠. Vado, vai, va. 그죠? Andiamo, andate, vanno. 그래서 오늘 자꾸 익혀야 돼요. Vado, vai, va, andiamo, andate, vanno. Vado, vai, va, andiamo, andate, vanno. 이렇게 자꾸 익히고 또 문장 속에서, 쉬운 문장 속에서 그냥 막 사용해보고. 그래서 venire 동사 오다, 오다는 뜻이죠. Vengo, vieni, viene, veniamo, venite, vengono. 그렇죠? 그래서 vengo, vieni, viene, veniamo, venite, vengono. 이렇게 자꾸 익게 되죠. Vengo, vieni, viene, veniamo, venite, vengono. 아무 생각 없이 빨리 나오도록 자꾸 빨리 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빨리 하는 연습을 해야 그게 실력이죠. 스피드가 실력이에요. 한참 걸려서 아는 것은 아는 게 아니에요. Vengo, vieni, viene, veniamo, venite, vengono. 아무 생각 없이 막 나오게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죠. Andare하고 venire. Andare 가다가 무슨 뜻인가요? Venire 오다는 무슨 뜻이에요? Andare. 예. Andare는 무슨 뜻이냐? 화자, 그죠? 화자가 있는 곳에서 멀어지는 동작을 우리가 가다라 그러죠. 그리고 화자로부터 가까워지는 동작을 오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여기 기준은 갔다 오다는 기준이 화자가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사용하는 동사죠. 이 기준, 화자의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멀어지면 가다, 가까워지면 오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서양어하고 한국어에 있어서 조금 개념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화자와 그 청자가 있을 때, 그죠? 청자가 있을 때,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우리는, 야, 우리 집에 와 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 집에 와 하면, 그래, 갈게 이러죠. 그죠? 청자가 그래, 갈게. 왜냐면 자기가 있는 곳으로부터 멀어지니까. 그래, 갈게. 근데 서양에서는 이 개념이 좀 달라요. 우리 집에 와.
Vieni a casa mia, 나의 집에 와 이러면 여기서는 뭐예요? Vengo, 그래, 올게, 이런 식의 표현을 쓰죠. 왜냐면 청자인 너에게 가까이 가니까 vengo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이것은 한국 사람들이 좀 혼동해서 잘못 쓴 경우가 있어요. 와라 이러면 come to my house 해서 I'm coming, 그죠? 예, 가고 있습니다. 갈게요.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우리는 I will go, 가겠습니다. 그러면 멀리 도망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화자와 청자가 있을 때는 청자를 중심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화자가 우리 집에 와 하면 이 청자는 근데 이 청자가 얘기할 때는 또 화자가 되죠. 청자로, 이게 청자가 되죠. 그럴 때 당신에게 가까이 간다. 이런 뜻, 의미가 되죠. 그게 가까워지니까 come이나 veni를 쓰죠. 말하자면 우리 한국에서는 우리 집에 와 이러면 그래 갈게는 그래 너의 집에 가까이 갈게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서양 언어에서는 come이나 veni를 써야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까이 갈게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럴 때 그냥 우리가 보통 쓰는 우리 집에 와 이럴 때 그래 갈게, 그래서 갈게 딱 해가지고 go나 anda를 했으면은 오해가 생기죠. 도망가게, 멀리 도망가겠다는 이야기가 되죠. 그래서 한번 봅시다. Io vado a Roma. 그죠? Io vado a Roma. 나는 로마에 간다. Dove vai? 어디 가니? 어디 가? Vado a scuola. 학교에 가. Vado a scuola. Voi andate con l'autobus. 너희들은 l'autobus, 버스로 간다. Loro vanno in Italia. 그죠? 그들은 이탈리아에 갑니다. Domani vieni a lezione. 아, 여기 나오네요. 내일 수업에 가니? Sì, vengo a lezione. 예, 수업에 갑니다. 이렇게 되죠. 이랬을 때 Andare 동사가 아니라 venire 가다를 쓰죠. 그죠? 한국어로 가까워지는 거죠. 상대방에게 가까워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한국말은 갈게인데 가까이 갈게. 이러니까 간다는, 저기 온다는 얘기죠. 그죠? 가까이 가니까 venire 동사. 이럴 때 그래서 사전으로만 찾으면 venire가 오다든지 그래 수업에 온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근데 한국어로는 가까이 갈게. 그래서 이럴 때 andare나 go를 쓰면 안 되죠. Venite a lezione con la macchina. 자동차로 수업에 너희들은 오니? Sì, 그래. Veniamo a lezione con la macchina. 그래, 자동차로 수업에 간다. 여기도 venire네. 근데 한국어로는 뭐야? 간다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한국에 간다는 사실 수업에 가까이 간다. 너도 수업에 있을 거지? 그 강의실에 너에게 가까이 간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간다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 자체로 보고 수업에 간다 해서 가다, andare, go 이걸 그대로 쓰면은 큰 오해가 생기죠. 예, 안 온다는 얘기죠. 너로부터 더 멀어지겠다는 의미가 되죠. 자, 보조동사. <clears throat> 보조동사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원하다, 자기 욕구와 욕망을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대화할 때 항상 난 뭐 하고 싶다, 뭘 원한다, 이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죠? 그리고 potere 뭐 할 수 있다, dovere 뭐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volere, volere, potere, dovere. 그죠? 전부 ere 동사네, ere. 근데 요 세 동사는 전부 그래도 끝에서 두 번째여서 원형 자체는 쉽죠. Volere, potere, dovere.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많이 쓰는 보조 동사니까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동사들이죠. 이것도 불규칙이죠. 한번 봅시다. Volere, voglio, 그죠? Voglio, vuoi, vuole, vogliamo, volete, vogliono 이렇게 되죠. 그래서 voglio, vuoi, vuole, vogliamo, volete, vogliono. 그래서 이렇게 자꾸 여러분들 리듬을 맞춰서 그걸 해줘서 딱 익히도록 해야 되죠. 그 다음에 potere 동사. Potere 할 수 있다. Posso, puoi, può, 그죠? 악센트 여기 있습니다. Può, possiamo, potete, possono. 그죠? Posso, Puoi, può, possiamo, potete, possono. Posso, puoi, può, possiamo, potete, possono. 그 다음에 dovere 동사. Devo, devi, deve, dobbiamo, dovete, devono. 그죠? Devo, devi, deve, dobbiamo, dovete, devono. 그죠? 이것도 자꾸 여러분들이 리듬을 통해서 자꾸 낭송을 해줘야 돼요. Devo, devi, deve, dobbiamo, dovete, devono. 글을 보지 말고 공기와 허공을 보고 자꾸 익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noi vogliamo andare a teatro stasera. 우리는 오늘 저녁 극장에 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죠. Stasera. Stasera는 오늘 저녁이죠. 사실은 questa, 이 저녁이죠. Questa sera, 이 저녁, 오늘 저녁이죠. 이것이 이제 줄여가지고 하나의 단어로 된 거죠. 복합어가 된 거죠. Stasera, stasera, 오늘 저녁. Lui vuole mangiare alla mensa. Alla mensa, mensa는 구내 식당, 학교 식당이라고요. 그는 학교 식당에서 mangiare 먹기를 원합니다. Ma, 하지만, 그러나, io voglio mangiare al ristorante, ristorante. 그죠? 우리는 식당에서 먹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죠. Lui può andare al concerto stasera. 그는 오늘 저녁에 콘서트에 갈 수 있습니까? Sì, ci può andare, 예, 갈 수 있습니다. 예, 거기에 갈 수 있습니다. 이런 건데, 그 ci도 조금 이제 나중에, 비강세 대명사 할 때 이제 나오는데, 그냥 하세요. 거기에 할 때, sì, ci può andare, there 있는데, 밑에서 앞에 붙여서 이렇게 써요. 일단은, 몰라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Sì, ci può andare, 이렇게 그냥 붙여서, sì, ci può andare, 이렇게 일단 쓰세요.
이렇게 쓰면 돼요. 뭐 나중에 문법적으로 공부한다고 뭐 더 잘 쓰고 이런 게 아니죠. 그냥 그대로 그냥 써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도 stasera 오늘 저녁 나왔죠. 그리고 이태리에서 이제 의문문이 그때만 올려주면 돼요. 어순을 바꾸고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Lui può andare al concerto stasera. 그는 오늘 저녁에 콘서트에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죠? 근데 이제 의문문 할 때는 lui può andare al concerto stasera 이렇게 해서 쭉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의문문 만들 때는 그냥 끝만 올려주면 된다. 어순이 뭐 바뀌고 뭐 어떻게 의문문 만들 때 그 통사적인 규칙은 없어요. Con chi dovete parlare? 누구하고 당신들은 말해야 합니까? 이런 뜻이죠. Dovete parlare. 그죠? Dobbiamo parlare con la padrona di casa. 우리는 집 여주인과 말을 해야 합니다. 이런 거죠. La padrona 하면 여자 주인. 남자 주인은 il padrone. 이렇게 되죠. Padrone. 그죠? 남자 il padrone, 또 여자 주인 la padrona. Dove devono cambiare treno? 어디서 기차를 갈아타야만 합니까? 그들은 어디서 기차를 갈아타야 됩니까? Devono cambiare a Firenze. 그들은 피렌체에서 갈아타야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불규칙 동사를 또 아주 중요한 것만 또 살펴보겠습니다. Fare 동사, 하다. 굉장히 많이 사용하죠. 하다. 그래서 faccio, fai, fa, facciamo, fate, fanno. Faccio, fai, fa, facciamo, fate, fanno. 이렇게 되죠. Fare 동사. 그다음에 dare 동사, 주다. Do, dai, da, diamo, date, danno. 그죠? 여기 악센트 있죠? Da. 악센트 없으면 어디로부터 from이죠. Do, dai, da, diamo, date, danno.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stare 동사, 지내다, 살다 이런 뜻이죠. 그죠? 영어는 이제 be동사가 이다란 뜻도 되고 지내다, 살다란 뜻도 다 되죠. 우리 한국어는 또 뭐야? 이다, 또 지내다, 살다 다르죠. 근데 우연히 영어는 be동사로 다 사용하죠. 그러니까 이다라고는 영어에서는 뭐 essere 동사 있죠. Essere, essere, 그죠? 그래서 영어 be는 두 가지 뜻을 다 갖고 있다. 우리 한국어는 essere 이다, stare 지내다, 살다 이런 뜻이죠. 우리 stare 동사, 불규칙 동사인데 우리가 이미 해서 알고 있죠. 자, sto, stai, sta, stiamo, state, stanno. 그죠? Sto, sta, sto, stai, sta, stiamo, state, stanno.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re 동사, dire 동 말하다, to say, dico, dici, dice, diciamo, dite, dicono. 이렇게 또 해볼까요? Dico, dici, dice, diciamo, dite, dicono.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불규칙 동사 중에서도 필수적인 것만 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다 여러분들이 아주 습관이 되도록 자꾸 해야 되죠. Come stai? 벌써 했죠? 그래서 stare 동사 안 배웠어도 이미 해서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꼭 배워야 하는 것 아니죠. 나오는 대로, 보이는 대로 그냥 하면은 아는 거죠. 그리고 아, stare 동사가 불규칙이 이렇구나. 또 한 번 더 보는 거죠. 공부를 안 했다고 아, 난 못해 이런 게 없죠. 공부 안 했어도 저거 보니까 저렇게 하네 이렇게 그냥 따라하는 거예요. 언어는. 너무 공부해야 되고 사전을 찾아야 되고 문법 알아야 되는 거에 연연할 필요가 전혀 없죠. Come stai? 그죠? Come stai? 우리 억양도 그런 건 아주 경쾌하게 친구한테 또 친구처럼 친근하게 하는 말이죠. Come stai? Sto bene. Grazie tu. 난 잘 지내. 고마워 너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Sto bene, grazie. 그럼 나 자신도 sto bene. 나에 대해서 또 물어봤죠. Tu 하고 물었네. 그죠? 이렇게. Sto bene, grazie. 잘 지내. 나도 고마워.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건 아주 기본 패턴이죠. 대화할 때 처음 만나서 인사하고 <clears throat> 안부 물을 때 패턴에.
이건 요대로 써주면 돼요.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Come stai? Sto bene. 지금 무조건 sto bene 생각해서 내가 잘 지내나 못 지내나 아픈가 안 아픈가 생각하는 게 아니죠. 무조건 sto bene, sto bene, grazie tu, sto bene, grazie. 언어는 생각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이런 게 관용적인 표현인데 이건 그대로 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어? 생각하는 게 아니죠. Buongiorno 하면 좋은 날? 오늘 좋은 날인가? 아닌가? 날씨가 어떤가? 코로나인데, 코로나가 왔는데 오늘 buongiorno 맞나? 그래서 cattivo giorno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Buongiorno 하면 바로 그냥 buongiorno에서 맞춰주면 되지. 뭐 코로나는 어떻고 뭐 날씨가 어떻고 내 건강 상태 이런 거 다 분석하고 해서 그 결과물을 말하는 게 언어가 아니란 말이죠. 무조건 come stai 하면 sto bene, grazie tu. 어떤 상황이든 어떤 일이 있든 상관이 없이 무조건 sto bene죠. Grazie tu. 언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그 표현을 맞춰주는 거라는 거죠. 표현을 맞춰주는 거지 뭐 생각하고 분석해서 사전 찾고 문법이 어떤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이죠.